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또 6월 13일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에 이렇게 또 1차로 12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금하소입니다. 아주 중투와 소심이 예쁘게 피는 색감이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금하소고요. 2번은 금수산입니다. 금수산 역시 소반 무늬가 화려하게 멋지게 들어있지요. 종자목이고요. 좀 작은 자그만 하지만 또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3번은 금옥산입니다. 아주 황산반화가 또 예쁘게 피어서 제대로 또 산반 무늬를 발현시켜 보십시오. 여기도 지금 보시면 산반 무늬는 항산반으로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인데 뒤에 전진에도 무늬가 아주 항산반으로 화려하게 들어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초순을 내보십시오. 신화도 한쪽 아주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반화 중에서도 고정적으로 가는 개체가 금옥산입니다. 4번은 환생입니다. 진성 황화 소심이죠. 아주 화행도 예쁘지만 개나리빛에 아주 화행이 상당히 멋진 또 환생이고요. 그리고 5번은 옥로입니다. 옥로 복륜 복색화 중에서는 또 손꼽히는 개체고요. 꽃이 정말 예쁘죠. 꽃을 잘 피워놓으면 진짜 멀리서 봐도 아주 한눈에 반할 정도로 멋진 개체 옥로입니다. 멋지게 또 배양하셔서 복륜복색화도 피워보십시오. 6번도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우수한 종자목입니다. 단엽성의 황중투인데요. 녹갓이 아주 진청의 녹갓을 잘 쓰고 있고 색감도 극황색으로 무늬를 잘 발현시키고 있고요. 뿌리 머리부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색이 빠지지 않으면서 굉장히 아주 후육에 백올도 깊고 멋진 그런 단엽성 황중투고요. 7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반성이 강하게 들어있는 천종무지고요. 8번은 단엽성의 도화목 금계녹호입니다. 이 금계로 가는 종자목입니다. 지금도 보면은 아주 옆으로 지금 녹호로 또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 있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도화목의 금계녹호입니다. 그리고 9번은 칠보산입니다. 아주 극황색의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10번은 환엽 황중투입니다. 이 개체도 녹각을 아주 잘 쓰고 있고요. 백올도 깊고 후육에 아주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지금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각 촉에 자마가 또 하나씩 있어서 촉수 늘려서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11번은 관악입니다. 아주 단엽 최고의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볼 수 있는 그런 관악이죠. 단엽 복눈이고요. 극황색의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있는 아주 멋진 복예물의 그런 개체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국내에 몇 없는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12번은 황금박쥐입니다. 보시면은 아주 화려한 그런 금계 또 산반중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세력을 받아서 아주 멋지게 금계로 제대로 산반중투로 또 발현되었지요. 한쪽에서 양방으로 이렇게 신화를 성촉을 시키면서 무늬까지 화려하게 발현시켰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밑에 또 신화도 한쪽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작품 만들어서 전시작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아주 화려하면서 멋진 귀한 개체 금계 또 산반중투입니다. 황금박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귀한 개체까지 12품종 준비했고요. 뿌리 벌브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1번은 금하소입니다. 중투호가 아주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금하소 중투이고요. 꽃은 중투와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죠. 그래서 또 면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옆도 굉장히 후육이고 무늬도 화려하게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고요. 촉수는 1.5촉으로 측정하겠습니다. 뒤에 벌브에 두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1.5촉 아주 건강합니다. 전 입장은 깨끗합니다. 뿌리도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고요. 뒤에 또 큰 벌브가 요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촉수 1.5촉에 신화 한촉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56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금하소 뿌리입니다.
요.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뒤에 큰 벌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각 촉의 자마가 이렇게 또 여기는 신화로 하나 올라오고 있지요. 두 촉, 1.5촉으로 측정하겠습니다. 벌브 하나에 두 입장이 있어서 1.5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그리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아주 극황색의 중투호로 또 멋진 금하소. 네, 이번은 금수산입니다. 소반 무늬가 아주 전진촉이 화려하게 또 예쁘게 나왔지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작은 자그만 하지만 무늬가 화려해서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서 예쁘게 또 무늬도 발현시켜보고 하십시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9.5cm에 폭이 0.75이고요. 가격은 43만원입니다. 소바 무늬가 굉장히 화려한 아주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나와 있습니다. 뿌리도 되게 튼실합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2번은 금수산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가닥수도 6가닥입니다. 짧은 뿌리까지 종자목 하십시오. 아주 전인적인 색감이 화려하게 잘 나왔지요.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무늬도 발현시켜 보시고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3번은 금옥산입니다.
금옥산은 황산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보시면은 산반 무늬가 이렇게 황산반으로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전진전진 두 촉이고요. 보시면 뒤에 전진에는 또 무늬가 더 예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고정적으로 산반 무늬가 또 화려하게 들어 있으면서 고정적으로 꽃이 변하지 않고 또 예쁘게 피는 그런 금옥산입니다. 그래서 산반화는 변화를 많이 주지만 금옥산은 변화를 주지 않고 고정적으로 황산반화를 원판 황산반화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꽃과 여배를 또 함께 볼 수 있지요. 변도 아주 예쁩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앞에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마가 각 촉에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두 촉에 신화 한쪽 자마 세 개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황산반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길이는 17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40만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금옥산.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또 이렇게 6가닥. 그리고 신화가 또 한쪽 이렇게 예쁘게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 또 자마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전진전진인데요. 뒤에도 지금 자마가 여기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고, 그래서 각 촉에 자마가 지금 두 개씩 있고 하나는 또 신화 한쪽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황산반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 한쪽 자마 세 개 있습니다.
네, 4번은 환생입니다.
입니다. 아주 황화소심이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황화소심 중에서도 환생은 특히나 이제 진성황화로서 화행도 예쁘지만 색감이 아주 개나리빛의 멋진 그런 황화를 나타내는 황화소심의 대표적인 개체입니다. 손꼽히는 개체지요. 촉수 세 촉에 신화 한쪽 이렇게 아주 굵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신화초까지 또 올리시고 조그만 촉수 더 늘리시면 멋진 황화소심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예쁜 황화소심 환생입니다. 네, 4번은 환생입니다.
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촉수 지금 세 촉에 신화가 한쪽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황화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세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네, 5번은 옥로입니다.
복륜복색화의 대표적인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목이지요. 옥로는 복색화 중에서도 아주 손꼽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촉에 잎이 여기 지금 한 잎장이 이렇게 잘려져 있고요. 나머지는 전 잎장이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전진촉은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상당히 크게 이렇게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9cm에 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촉수 조금만 늘리시면 멋진 또 복륜복색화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옥로 뿌리입니다.
옥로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요. 촉수는 지금 세 촉에 또 2.5촉으로 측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짧은 뿌리까지 해서 뭐 세 촉으로 보셔도 되겠네요. 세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복륜복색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복륜복색화 중에서는 또 손꼽히는 아주 멋진 옥로입니다.
네,
네, 6번은 단엽성의 황중투입니다. 보시면 아주 녹화 대비가 상당히 좋은 개체고 변 마무리도 좋고요. 층이 아주 진층의 녹갓을 아주 잘 쓰고 있는 그런 우수한 종자목입니다. 보시면 상당히 이렇게 단엽성으로 배골도 깊고 진층의 이런 녹갓을 잘 쓰고 있죠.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 옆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색감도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멋진 단엽성의 입변 중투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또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두 촉 다 아주 색감이 극황색으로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고요. 전 잎장이 또 깨끗합니다. 어디 탄 곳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배양된 멋진 단엽 같은 그런 황중투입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6cm에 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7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무명입니다. 이렇게 진청의 녹대비가 아주 우수하면서 배골이 깊은 개체는 좀 보기가 드물지요. 그만큼 이렇게 상당히 우수한 그런 종자목 되겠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단엽성 황중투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가닥수도 이렇게 짧은 뿌리까지 있고요. 신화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굉장히 배골이 깊으면서 변이 까랑까랑한 그런 단엽성의 또 황중투입니다. 색깔이 상당히 극광색으로 녹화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녹대비도 아주 좋은 황중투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뿌리벌브 다 튼 신화입니다.
네, 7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이 개체도 보시면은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천종무지입니다. 반성이 강한 데에서 또 호나 중투로도 터지기도 하고요. 중투로 터지기도 하고 그렇지요. 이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벌버에서도 지금 자마가 하나 튀고 있고요. 전진 쪽에서도 지금 신화로 하나 발전해서 자마에서 발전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촉수 금방 두 촉으로 또 더 늘어나겠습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9.5cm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강엽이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이 개체도 아주 보시면은 반성이 상당히 지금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강하게 들어있지요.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자마가 하나 이렇게 벌버에서 지금 자마가 하나 튀고 있지요. 그리고 또 이쪽에도 신화 쪽에도 보면은 전진 쪽에도 보면은 여기 자마가 하나 튀고 있습니다. 뿌리를 살짝 제껴서 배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멋진 종자목 천종무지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8번은 두화목변의 금계녹호입니다.
보시면 엽이 이렇게 단엽성입니다. 까랑까랑한 단엽성이 배골이 상당히 깊고요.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고 그렇습니다. 보시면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이렇게 금계열로 멋지게 나와 있지요. 보시면 엽도 아주 오가져 있으면서 변도 굉장히 까랑까랑합니다. 초세가 상당히 멋진 단엽성의 두화목 금계녹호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2.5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 자체가 아주 이렇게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발전을 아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단엽성의 두화목 금계녹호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 짧은 뿌리까지 해서 4가닥이고요. 종자목 하시긴 좋습니다. 벌브도 되게 튼실하고 아주 이렇게 후육에 또 금계녹호로 또 예쁘게 들어있죠. 두화목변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하나 튀어려고 준비 중에 있죠. 이쪽에도 하나 있고 한쪽에 자마 2개 있습니다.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9번 칠보산입니다. 아주 굉장히 신화촉들이 극황색의 무늬를 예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는 칠보산입니다. 산반 무늬가 항산반으로 멋지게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칠보산은 산반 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또 그런 개체입니다. 그만큼 색도 아주 이렇게 무늬가 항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옆도 이렇게 아주 후육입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신화촉 두 촉 올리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아주 화려하면서 예쁜 신화를 가진 칠보산이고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 무늬가 정말 항산반으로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지요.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칠보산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양쪽으로 지금 신화 두 촉을 멋지게 이렇게 올렸지요. 그래서 배양하시기도 상당히 좋고요. 또 산반 무늬가 이렇게 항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칠보산입니다. 꽃과 예배를 함께 누려보십시오.
네, 10번은 한엽 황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한엽변에 녹갓을 굉장히 잘 쓰고 있죠. 녹대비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도 극황색으로 아주 예쁘게 무늬가 들어있고요. 입장마다 이렇게 녹대비가 다 좋습니다. 그래서 입장도 전 입장이 아주 깨끗합니다. 멋지게 이렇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변도 예쁘고 색감도 아주 화려한 극황색을 또 가지고 있는 한엽 황중투입니다. 촉수는 두 촉의 자마가 각 촉에 하나씩 두 개가 있습니다. 길이는 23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아주 수려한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는 한엽 황중투입니다. 변 자체가 이렇게 가랑가랑하면서 보시면은 백월도 상당히 깊지요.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10번 한엽 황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한엽변에
황중투로 무늬 예쁘게 들어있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습니다.
아주 이게 개체도 엽이 이렇게 녹갓을 잘 쓰고 있으면서 색감이 황으로 아주 예쁜 그런 황중투입니다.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겠지요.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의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네, 11번은 관악입니다.
아주 지금 아마 최고의 그런 단엽 황복륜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보개물로 아주 우수한 그런 극황색의 황복륜을 멋지게 끼고 있지요. 보시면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마 몇 없는 아주 귀한 개체지요. 옆도 굉장히 후육에 이렇게 복륜 무늬도 화려하게 멋지게 들어있는 단엽 복륜 관악이고요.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신화가 한 촉 또 밑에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도 튼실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정말 귀한 개체입니다. 보기 드문 보개물에 현재 지금 몇 없는 아주 귀한 품종 관악입니다. 색감 정말 좋지요. 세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문의를 드리겠고요. 귀한 품종 입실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12번은 황금박쥐입니다. 금계 산반중투로 아주 화려한 그런 개체고요. 황금박쥐도 상당히 귀한 개체입니다. 아주 손꼽히는 그런 개체면서 산반 중투로 이렇게 갓을 아주 잘 쓰고 있는 그런 개체지요. 금계로 멋지게 지금 나와서 이렇게 발전을 해서 아마 세력을 이제부터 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화려한 금계 또 산반중투 황금박쥐입니다. 촉수 지금 5촉에 길이는 요 지금 보시면은 5촉이 안에 신화로 발전해서 한 촉이 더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벌브도 되게 튼실하고 태양초로 아주 잘 배양된 개체고요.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마 전시작으로 준비를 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이 개체도 지금 중간에 여기 촉에 한 촉에서 양방으로 촉수를 아주 멋지게 올려서 무늬를 금계로 지금 터뜨렸지요. 그래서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다섯 촉에 길이는 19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150만원입니다. 아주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 만들어서 전시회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귀한 개체 황금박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1차로 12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꼭 입실을 하셔가지고 오늘은 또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들이 많으니까 입실하셔서 예쁘게 배양도 해보십시오. 꽃도 또 멋지게 피워보시고요. 오늘 또 금요일 화이팅 하시고요. 이제 또 연휴가 시작되겠습니다. 또 명절 연휴가 시작되니까 오늘 또 오후에부터 또 시골 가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또 즐거운 명절 또 보내시면 좋겠고요. 오후에 2차에서 멋진 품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